안녕하세요. 유희왕 뽑기 채널의 뽑기유입니다. 오늘은 저번과 똑같이 푸아걸 1일 5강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팩. 부유벚꽃, 빙고머신 고고, 소환사 알레이스타, 사이버 드래곤 인피니티. 인피니티는 뭐 물량이 엄청 풀렸으니까 얘보단 노바가 희귀하죠. 사이버 드래곤 인피니티 연속으로 나오네요. 붉은 눈 융합, 사이버넷 마이닝, 바렐 스워드 드래곤이 신규 일러스트로 나왔네요. 오드아이즈 펜듈럼 드래곤, 붉은 눈 융합, 파이어월 드래곤, 그리고 하루우라라가 또 나왔네요. 저번 어제도 나왔었고 오늘도 나오고. 오, 푸식, 사이버 엔드 드래곤, 내비션즈 게이트, 저택 와라시. 뭐 이 카드는 맨 마지막에 보도록 하죠. 뭐 맨 마지막에도 이거 깐 다음이지만. 혼원용 레비오니아, 엑시즈 체인지 택틱스, 드로렌 로크버드, 사이버 드래곤이 신규 일러스트로 나왔네요. 굳이 말하자면 사이버 드래곤 다크처럼 생기긴 했는데 어쨌든 이걸 푸식. 제발 마법 카드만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마법 카드 너무 많아서. 어떻게 뽑는 카드마다 마법 카드인지 푸식이야. <laughs> 차라리 위도우 앵커 같은 거나 쓸만한 거나 나와라. 소환 마술이 프리즈마틱 시크릿 레어로 나왔네요. 뭐 이건 진짜 애매하네요. 하필 소환 마술? 알레이스터가 차라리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어쨌든 이걸로 오늘로 1일 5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